오늘은 속담에 대해서 공부하고자 합니다. 속담은 상징성, 관습성, 대중성을 바탕으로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서 정착된 표현으로 우리들에게 삶의 지혜를 전달해 줍니다. 미국의 속담과 유사한 우리나라 속담을 연관 지어서 즐겁게 한번 공부해 봅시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용기가 됩니다. Follow the river, and you will get to the sea. 강을 따라 가다 보면 바다에 다다르게 됩니다. 꾸준하게 열심히 일하다 보면 목표를 이룹니다. 한 우물만 열심히 파십시오. Follow the river and you will get to the sea. 강을 따라 가다 보면 바다에 다다르게 되어 있어. 꾸준하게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목표를 이루게 된다. 한 우물만 열심히 파야 해. The river and you will get to the sea. 강을 따라 가다 보면 바다에 다다르게 됩니다. 꾸준하게 열심히 일하다 보면 목표를 이룹니다. 한 우물만 열심히 파십시오. 강을 따라가다 보면 바다에 다다르게 되어 있어. 꾸준하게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목표를 이루게 된다. 한 우물만 열심히 파야 해. Fine clothes make the man. 멋진 옷이 사람을 돋보이게 만듭니다. 옷이 날개입니다. 외모와 체형이 별로여도 옷으로 보정이 가능합니다. Fine clothes make the man. 멋진 옷이 사람을 돋보이게 만들기도 해. 옷이 날개야. 외모와 체형이 별로여도 옷으로 보정이 가능하다고. Fine clothes make the man. 멋진 옷이 사람을 돋보이게 만듭니다. 옷이 날개입니다. 외모와 체형이 별로여도 옷으로 보정이 가능합니다. Fine clothes make the man. 멋진 옷이 사람을 돋보이게 만들기도 해. 옷이 나에게야 외모와 체형이 별로여도 옷으로 보정이 가능하다고. The tree is known by its fruit. 나무는 거기에 달린 열매를 보면 압니다. 사람은 그가 하는 행동을 보면 압니다. 나이 들수록 얼굴에 비치는 모습을 책임져야 합니다. The tree is known by its fruit. 나무는 거기에 달린 열매를 보면 알아. 사람은 그가 하는 행동을 보면 알수 있어. 나이 들수록 얼굴에 비치는 모습을 책임져야 한다고. The tree is known by its fruit. 나무는 거기에 달린 열매를 보면 압니다. 사람은 그가 하는 행동을 보면 압니다. 나이 들수록 얼굴에 비치는 모습을 책임져야 합니다. The tree is known by its fruit. 나무는 거기에 달린 열매를 보면 알아. 사람은 그가 하는 행동을 보면 알수 있어. 나이 들수록 얼굴에 비치는 모습을 책임져야 한다고. 빵한 덩어리가 수많은 새들의 노래 소리보다 더 낫지요. 금강산도 식사 후에 관광 구경이지요. 배가 고프면 다른 건 집중이 잘안 되지요.

빵한 덩어리가 수많은 새들의 노래 소리보다 더 낫지요. 금강산도 식사 후에 관광 구경이지요. 배가 고프면 다른 건 집중이 잘안 되지요. A loaf of bread is better than song of many birds. 빵한 덩어리가 수많은 새들의 노래 소리보다 훨씬 좋아. 금강산도 밥 먹고 나서 그 후에 구경하는 거야. 배가 너무 고프면 다른 건 집중이 잘안 되더라. There is always someone better than us. 우리보다 뛰어난 사람은 항상 존재합니다. 뛰는 사람이엔 항상 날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상상 초월의 능력자들은 항상 존재합니다. There is always someone better than us. 우리보다 뛰어난 사람은 항상 어디든 있어. 뛰는 사람이엔 항상 날고 있는 사람이 있더라. 상상 초월의 능력자들은 항상 존재한다. There is always someone better than us. 우리보다 뛰어난 사람은 항상 존재합니다. 상상 초월의 능력자들은 항상 존재합니다. There is 우리보다 뛰어난 사람은 항상 어디든 있어. 뛰는 사람이엔 항상 날고 있는 사람이 있더라. 상상 초월의 능력자들은 항상 존재한다. A barking dog never bites. 크게 짖는 개들은 절대 물지 않아요. 빈 수레가 요란한 겁니다. 변은 익을수록 고개를 숙입니다. 요란하게 짖는 개들은 절대 물지 않아. 빈수레가 엄청 요란하고 시끄러워. 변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더라. A barking dog n e 크게 짖는 개들은 절대 물지 않아요. 빈술애가 요란한 겁니다. 변은 이글수록 고개를 숙입니다. A barking dog never bites. 요란하게 짖는 개들은 절대 물지 않아. 빈술애가 엄청 요란하고 시끄러워. 변은 이글수록 고개를 숙이더라. A little knowledge is dangerous. 섣불리 아는 얕은 지식은 위험합니다. 선무당이 멀쩡한 사람 잡습니다. A little knowledge is dangerous. 섣불리 아는 얕은 지식은 너무 위험해. 선무당이 멀쩡한 사람을 잡는다고. Is in the eye of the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보는 사람들 각자 눈에 달려있지요. 제 눈에 안경이라고 하지요. Beauty is in the eye of the beholder. 미인은 보는 사람들 각자 눈에 따라서 다 달라. 그래서 제 눈의 안경이라고 하는 거야. Is in the eye of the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보는 사람들 각자 눈에 달려 있지요. 제 눈의 안경이라고 하지요. Beauty is in the eye of the beholder. 미인은 보는 사람들 각자 눈에 따라서 다 달라. 그래서 제 눈에 안경이라고 하는 거야. Go in one ear and out the other. 한쪽 귀로 듣고선 다른 쪽 귀로 흘러보내 버리는 거죠. 말해줘도 귀담아 듣지 않으니 소귀의 경 읽기죠. Go in one ear and out the other. 한쪽 귀로 들은 후에 다른 쪽 귀로 다 흘러 보내버리는 거야. 아무리 말해줘도 귀담아 듣지 않으면 소귀의 경 읽는 거야. Go in one ear and out the other. 한쪽 귀로 듣고선 다른 쪽 귀로 흘러보내 버리는 거죠. 말해 줘도 귀담아 듣지 않으니 속이의 경일기죠 Go in one ear and out the other. 한쪽 귀로 들은 후에 다른 쪽 귀로 다흘러보내 버리는 거야. 아무리 말해 줘도 귀담아 듣지 않으면 속귀에 경 읽는 거야. 강을 따라 가다 보면 바다에 다다르게 됩니다. 꾸준하게 열심히 일하다 보면 목표를 이룹니다. 한 우물만 열심히 파십시오. The river and you will get to the sea. 강을 따라 가다 보면 바다에 다다르게 되어 있어. 꾸준하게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목표를 이루게 된다. 한 우물만 열심히 파야 해. 강을 따라 가다 보면 바다에 다다르게 됩니다. 꾸준하게 열심히 일하다 보면 목표를 이룹니다. 한 우물만 열심히 파십시오. 강을 따라가다 보면 바다에 다다르게 되어 있어. 꾸준하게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목표를 이루게 된다. 한우물만 열심히 파야 해. Fine clothes make the man. 멋진 옷이 사람을 돋보이게 만듭니다. 옷이 날개입니다. 외모와 체형이 별로여도 옷으로 보정이 가능합니다. fine clothes make the man. 멋진 옷이 사람을 돋보이게 만들기도 해. 옷이 날개야. 외모와 체형이 별로여도 옷으로 보정이 가능하다고. Fine clothes make the man. 멋진 옷이 사람을 돋보이게 만듭니다. 옷이 날개입니다. 외모와 체형이 별로여도 옷으로 보정이 가능합니다. Fine clothes make the man. 멋진 옷이 사람을 돋보이게 만들기도 해. 옷이 나에게야. 외모와 체형이 별로여도 옷으로 보정이 가능하다고. The tree is known by its fruit. 나무는 거기에 달린 열매를 보면 압니다. 사람은 그가 하는 행동을 보면 압니다. 나이 들수록 얼굴에 비치는 모습을 책임져야 합니다. The tree is known by its fruit. 나무는 거기에 달린 열매를 보면 알아. 사람은 그가 하는 행동을 보면 알수 있어. 나이 들수록 얼굴에 비치는 모습을 책임져야 한다고 The tree is known by its fruit. 나무는 거기에 달린 열매를 보면 압니다. 사람은 그가 하는 행동을 보면 압니다. 나이 들수록 얼굴에 비치는 모습을 책임져야 합니다. The tree is known by its fruit. 나무는 거기에 달린 열매를 보면 알아. 사람은 그가 하는 행동을 보면 알수 있어. 나이들수록 얼굴에 비치는 모습을 책임져야 한다고. A loaf of bread is better than song of many birds. 빵한 덩어리가 수많은 새들의 노래 소리보다 더 낫지요. 금강산도 식사 후에 관광 구경이지요. 배가 고프면 다른 건 집중이 잘안 되지요. A loaf of bread is better than song of many birds. 빵한 덩어리가 수많은 새들의 노래 소리보다 훨씬 좋아. 금강산도 밥 먹고 나서 그 후에 구경하는 거야. 배가 너무 고프면 다른 건 집중이 잘안 되더라. A loaf of bread is better than song of many birds. 빵한 덩어리가 수많은 새들의 노래 소리보다 더 낫지요. 금강산도 식사 후에 관광 구경이지요. 배가 고프면 다른 건 집중이 잘안 되지요. A loaf of bread is better than song of many birds. 빵한 덩어리가 수많은 새들의 노래 소리보다 훨씬 좋아. 금강산도 밥 먹고 나서 그 후에 구경하는 거야. 배가 너무 고프면 다른 건 집중이 잘안 되더라. There is always someone better than us. 우리보다 뛰어난 사람은 항상 존재합니다. 상상 초월의 능력자들은 항상 존재합니다. There is 우리보다 뛰어난 사람은 항상 어디든 있어. 뛰는 사람이엔 항상 날고 있는 사람이 있더라. 상상 초월의 능력자들은 항상 존재한다. There is always someone better than us. 우리보다 뛰어난 사람은 항상 존재합니다. 뛰는 사람이엔 항상 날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상상 초월의 능력자들은 항상 존재합니다. There is always someone better than us. 우리보다 뛰어난 사람은 항상 어디든 있어. 뛰는 사람이엔 항상 날고 있는 사람이 있더라. 상상 초월의 능력자들은 항상 존재한다. A 그게 짖는 개들은 절대 물지 않아요. 빈 수레가 요란한 겁니다. 변은 익을수록 고개를 숙입니다. A barking dog never bites. 요란하게 짖는 개들은 절대 물지 않아. 빈수레가 엄청 요란하고 시끄러워. 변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더라. A barking dog never bites. 크게 짖는 개들은 절대 물지 않아요. 빈수레가 요란한 겁니다. 변은 익을수록 고개를 숙입니다. A barking dog never bites. 요란하게 짖는 개들은 절대 물지 않아. 빈술에가 엄청 요란하고 시끄러워. 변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더라. A little knowledge is dangerous. 섣불리 아는 얕은 지식은 위험합니다. 선무당이 멀쩡한 사람 잡습니다. A little knowledge is dangerous. 섣불리 아는 얕은 지식은 너무 위험해. 선무당이 멀쩡한 사람을 잡는다고 Beauty is in the eye of the beholder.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보는 사람들 각자 눈에 달려 있지요. 제 눈의 안경이라고 하지요. b e a 미는 보는 사람들 각자 눈에 따라서 다 달라. 그래서 제 눈의 안경이라고 하는 거야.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보는 사람들 각자 눈에 달려 있지요. 제 눈의 안경이라고 하지요. Beauty is in the eye of the beholder. 미인은 보는 사람들 각자 눈에 따라서 다 달라. 그래서 제 눈의 안경이라고 하는 거야. Go in one ear and out the other. 한쪽 귀로 듣고선 다른 쪽 귀로 흘러 보내 버리는 거죠. 말해줘도 귀담아 듣지 않으니 소귀의 경일기죠. Go in one ear and out the other. 한쪽 귀로 들은 후에 다른 쪽 귀로 다 흘러 보내 버리는 거야. 아무리 말해줘도 귀담아 듣지 않으면 소귀의 경 잃는 거야. go in one ear and out the other 한쪽 귀로 듣고선 다른 쪽 귀로 흘러 보내 버리는 거죠 말해 줘도 귀담아 듣지 않으니 속이의 경일끼죠 go in one ear and out the other 한쪽 귀로 들은 후에 다른 쪽 귀로 다 흘러 보내 버리는 거야 아무리 말해줘도 귀담아 듣지 않으면 소귀에 경 잃는 거야. 오늘 하루도 너무나 수고 많으셨어요. 내일 또 만나요.